이천십팔 미스코리아 진 김수민이 조세호가 이상형이라고 밝혔다. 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해피투게더 삼, 이하 해투 삼, 위 해투동, 김비서가 왜 그럴까 특집 예능 가족의 내외조 를 담당하는 자타공인 김비서들 김가연, 김영규, 김보민, 김수민, 이천십팔 미스코리아 진, 김동현, 엠씨 그리, 이 출연했다. 김수민은 모든 게 처음이어서 집중이 안 된다 며 조세호 씨가 옆에 계셔서 더 떨린다. 제 이상형이시다 라고 말했다. 이에 유재석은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러시고 나중에 연락처도 안 가르쳐주시는 것 아니냐 며 연락처 알려줄 수 있느냐 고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다. 이에 김수민은 진짜다. 연락처 지금 가르쳐 드려도 되냐? 원래 테디베어 같은 이미지를 좋아한다 고 강조했다. 김수민은 지난달 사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린 제육십이 회 이천십팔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는 진으로 당선되는 영광을 안았다. 올해 이십삼 세인 김수민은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, 몸무게 오십팔 점 구 킬로그램으로 디킨슨 대학교에서 국제경영학을 전공했다. 김주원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.